양산시는 이천이십이 년 고용창출 우수기업 선정사업 참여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혀왔습니다. 모집기간은 오는 팔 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고용창출 우수기업 참여 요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전부터 정상 가동 중인 양산시 소재 제조업, 제조업 관련 서비스업, 제조업 관련 지식기반 서비스업인 중소기업이 대상입니다. 또한 전년 대비 고용 증가율 오 퍼센트 이상 및 고용 증가 인원이 십 인 이상 삼십 인 미만 기업은 삼 인 이상, 삼십 인 이상 삼백 인 미만 기업은 다섯 명이어야 합니다. 시는 일자리 성장성, 일자리 안정성 등의 평가 지표를 통해 심사하여 신청 기업 중 세 개 기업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선정 기업에는 근로환경개선자금 최대 천만 원 지원, 삼 년간 지방세 세무조사 유예, 중소기업 육성자금 우선 지원 및 이자차액 일 퍼센트 추가 지원, 양산시 청년 및 신중년 고용지원금 추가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고용창출 우수기업 인증서 및 인증패를 수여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양산시 홈페이지 또는 양산시 기업지원센터를 참조하거나 양산시 일자리경제과 일자리 창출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미란 일자리 경제과장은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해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일자리 창출과 고용 안정에 기여한 기업 노고에 감사드리며 많은 기업들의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더 좋은 양산, 더 좋은 양산, 더 좋은 양산. 양산티비.